근데 이거 말고 이거 이전에 또 이 다른 사건이 하나 있었더라고요.
이게 또 드러났죠, 이게 또. 예, 예. 예, 예.
보니까 작년 3월이에요.
네.
작년 3월에 경상북도에 있는 한 중학교에서 육아휴직을 낸 이 사람이 자기 아버지를 살해하려다가 미수에 그친 게 있었어요.
네, 예.
그러니까 교사예요, 교사.
예.
그래서 교육당국에 질병휴직 추가로 신청을 했다고 그러고, 그 이후에 이제 아버지 죽이려고 그랬다가 그게 이제 문제가 되니까 불구속 기소가 돼서 구속 기소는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불구속 기소 상태에서 이제 재판이 진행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건 당연히 교육청으로 통보해줘요.
당연히 통보하죠. <laughs> 예.
교사 그 범죄 사실 통보를 해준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그거를 교육청 같은 데 받아가지고 그걸 징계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형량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일반적이에요.
네, 네. 그럴 수밖에 없죠.
유죄가 떨어져야지 징계 조치를 하거든요.
규정이 없으니까. 예. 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다리고 있던 중에 일 저질러 버렸네. 12월 24일 날.
네, 작년에요.
예, 자기 집에서 3살짜리 자기 아들을 죽여버렸어요.
말도 안 되지, 또.
어? 그리고는 아들 죽이고 난 다음에 예, 지 차에서 극단적인 이제 그 자살을 시도했던 겁니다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아버지를 이미 죽이려고 한번 시도했었던 굉장히 위험범이에요. 누가 자기 아버지를 죽이려고 시도하겠습니까?
아유, 말도 안 되죠. 누가 그래요.
근데 그게 불구속 기소된 것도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. 물론 뭐 질병 어쩌고 하는 거니까 이것도 우울증하고 기인하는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많이 참조가 돼가지고 아버지 죽이려고 했던 거 약간 정신이 아파서 아버지 죽이려고 했던 모양이다 하고 불구속 기소한 것 같은데 실수한 것 같습니다.
네. 예. 그때 구속을 좀 했어야 되는데.
솔직히 해서 존속 살해 미수죄는요 무작정 구속감이에요.
무작정 구속이죠, 이거는. 예.
구속이 됐었으면 적어도 자기 아들 3살짜리는 안 죽었어.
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부모님께서 선처를 구한다고 자꾸 탄원하셨던 것 같아요.
당연히 그러죠.
그러니까 그러는 것 같긴 한데.
스케이트 선수하고 그 사귀던 그 교사가 자기 엄마 죽여달라고 저 청부 맡긴 적도 있잖아요.
네, 네.
거기가 뭐에 미치면 그럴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죽이고 이제 자살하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요게 작년 3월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.
네, 네. 네, 네.
근데 이게 부각이 많이 안 됐더라고요.
네, 네.
차라리 이게 어떻게 보면 언론에서 이런 게 부각돼야 돼요.
그러니까 요 사건의 교수님 핵심은 저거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 죽인 건 나중 문제고 존속 살해 미수죄면 엄청 센 거잖아요.
아버지. 센 거죠.
근데 징계 그 유죄가 확정이 안 돼 버리니까 불구속 상태면 수업을 들어올 수가 있지 않냐.
징계 보류 상태.
이게 제일 문제잖아요, 지금.
당연하죠. 큰 문제인 거예요. 이거 심각한 거예요.
예.
이게 이슈로 부각된 것 같은데.
그걸 못 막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언론화가 안 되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도 이번에 알았잖아.
못 막지 현재는. 네.
하늘이 사건 나고 난 다음에 이게 추가로 좀 그 작년 사건이 그 작년 3월 사건이 지금 부각된 거거든요.
네. 작년 12월 달 사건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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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다면 이게 먼저 나왔었어야죠.
네.
그러면 혹시 하늘이 사건하고 연계돼서 어떤 조치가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아쉬워요.
음.
여하튼.
음.
참 아들을 죽여버렸어요. 아들을. 참.
그래서 저는 교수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공무원이나 교원이나 군인 뭐 경찰관 같이 공무원 있잖아요. 공무원이 범죄 혐의로 기관 통보가 오면 야, 둘 중에 하나 결정을 해야 돼요.
일단 직위해제시켜야 돼.
뭐냐면 직위해제를 강제로 시키든가 직위해제를 못하는 거 아니에요. 지금 이 사건은.
뭐 안 한 거죠. 예, 예.
이런 경우는 유죄가 안 나왔다는 이유로. 그러면 이 사람이 또 다른 범행을 저지를 수 있는 위험 가능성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이걸 전 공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사람이 뭐 무죄로 나오면 그때 다시 뭐 얘기해 주면 되는데 우리 지금 관청에 이러이러한 사건이 있는데 이런 사건으로 재판이 있습니다 하고 통보가 오는 즉시 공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그렇죠.
뭐 누군 또 욕을 하겠죠. 그 사람이 아직 유죄 안 되는데 그러냐 그러는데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이거 어떡하겠냐 이거예요.
아, 그러면 유죄 확정도 안 됐는데 왜 했냐고 난리 칠 거려.
사람 죽이려고 했던 사람을 아이들 수업에 다시 집어넣는다.
그러니까요.
저는 학부모로서 용납이 안 돼요.
절대 안 맞았다고 봐요.
안 맞아요, 저는.
자기 부모를 죽이려고 시도했던 사람이라면 그 유무죄가 그 판단돼서 그 법정 판결이 나오기 이전이라도 애들 그 수업에 들여보내는 일은 이건 안 맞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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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른 범죄하고는 달라요.
그게 문제라는 얘기죠.
이건 좀 심각합니다. 이건 살인미수 등 강력범죄를 저질러서 수사를 받고 있는 교사, 이거를 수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징계 절차에 착수를 하게끔 해야죠.
네, 음, 네,
이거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.
그렇죠. 문제예요. 왜 그래, 왜들 그래.
이게 먼저 났더라고요. 이게 먼저 난 거를 만약에 좀 들춰진 거예요.
이번 사건 나면서 이제 들춰진 거죠. 이게. 예, 예, 예.
근데 이게 먼저 났더라면 좀 대대적으로 얘기가 됐더라면 그러면 요 대전 사건도 이 사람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혹시라도 그런
네, 네. 그러니까 언론에서도 몰랐다는 거는 이제 이게 드러나지 않은 내용이었다는 얘기잖아요.
그게 유야무야 넘어갔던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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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면 안 됩니다.
참 안타까운 그런 사건이 두 개가 연장이 있고요.
네. 예.